철도 시스템 수리래. 철도 시스템을 수리하면 뭐가 돼? 어, 뭐야. 뭐야. 어, 커엽. 우리는 주님 숲을 지키지요. 귀여워. 따라오라는 건가? 이거 길 막으면 어떻게 돼? <laughs> 어, 뭐 준다. 별 주... 아, 여기 넣는 거야? 드래곤볼이네? 여섯 개네, 근데 이거. 어, 뭐야, 얘네, 어? 아, 이거 고치고 있는 거구나. 어, 이제 안 따라다니네? 그냥 그때만 따라다닌 것 같네요. 자, 다리, 다리는 어딜까요? 아, 두 번째인데, 아, 계속 이거 놀라는 모션은 안 바뀌나봐. 수년 동안 비어있어 나무들이 돌아서 우리도 함께 왔대. 그래? 그래? 저 아무것도 안 들고 가는데? 이거 깨진 건가? 얘 빈손으로 가는데 지금? 뭐라는 거지? 어, 귀여워. 못 따라오는 것 봐. 어. 인공지능은 많이 약하다. 음, 철, 철도? 철도였나? 뭐, 뭐, 뭐였지? 그거 구경을 갑시다. 이거 어떻게 쓰는 걸까? 오, 아, 이제 이거 타고 바로 올 수 있네, 그러면? 좋다. 집으로 갑니다. 헐, 뭔가 삶의 질이 올라간 느낌이야. 이게, 이게 편의성 업데이트. 다리를 고치는데, 어, 이 다리 어디지? 얘네는 밤에 작업하는 걸 좋아하나봐요. 야행성인가봐. 나 야행, 난 야행성이 아닌데. 근데 그 다리는 어디지? 여기인가? 채석장? <gasps> 세상에, 너, 세상에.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어, 여기도 동굴 있다. 잠깐. 일단 채석, 채굴이 뭔지. 어, 여긴 뭘, 어디로 가는 거지? 이거는 못 캐나? 던전 안에서 이거 캐지던데. 근데 이거 한 번 캐면은 두 번, 이제 다음에는 안 자라있나? 아예, 안, 나, 안 생기려나? 이 빨간 건 뭐지? 루비인가? 아, 이거 게임이 정말 직관적이구나. <laughs> 빨가면 루비고, 파라면은 사파이어고, 옥은 약간 누리끼리한 초록색이고. 저건 뭐지? 이게 캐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냐? 아, 이리듐? 이리듐을 맨손으로 만져도 되나? 상관없나? 게임, 게임이니까 상관없겠죠? 일단 여기 동굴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여기 들어가면 죽는다는데? 따로 몇 층 그런 표시도 안 뜨네. 어, 슬라임.
강력한 슬라임인가? 강력하진 않네. 오호라, 여기도 파밍 장소인가. 여기 길 잃으면 끝장나겠는디. 막 그렇게 새로운 게 있지는 않네? 요? 저 다 잡았을라? 헐, 겁났어. 진정하면 잡을 수 있어. 충분히 잡을 수 있어. 들어와. 안 되겠다. 아, 여기서 이상 가지 말자. 근데 나 길을 잃을 것 같아. 더 이상 가면. <laughs> 나 여기서 더 이상 가면 길 잃을 것 같아. 어떡해? 아, 침착해. 잠깐 먹을 수 있는 거. 칠백십칠 리크. 힘들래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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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칠백? 아이템 네 개? 아, 내 튤립 하나 없어졌어. 피, 피난다. 아, 이 자만이 이렇게 또 화를 부르다니. 하... 아직 결혼은, 결혼은 좀 이른 것 같고, 어, 일단 일 년 더 지내보고 <laughs> 결정해도 되지 않을까요? 너무, 너무 성급한, 어, 알아갈 날이 많기 때문에. 제 친구도 이제 결혼해서 아들이 두 살? 세 살? 세 살인가? 네 살인가? 아무튼 결혼해서 아들이 있는데, 어, 그런 거 보면은 좋아는 보이는데 약간 그렇게 되니까 이제 육아 부담이 좀 강해진다? 부담이 좀 올라간다. 그런 거 빼면은 괜찮은 것 같아. 음. 뭐 물론 결혼 혼자 하는 게 아니긴 한데 <laughs> 어, 혼자 결혼하는 게 아니긴 한데, 음, 썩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뭐 마음만 맞으면 저는 빨리 결혼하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. 좋은 짝 있고 마음만 맞으면 뭐 결혼하는 거지. 그리고 비 오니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집 정리만 좀 하는 걸로 할까? 원래 비 올 때 일하는 거 아닌데. 뭐야, 아, 일찍 왔네? 어? 비 오는 날 밤! 바다! 장어! 요즘 애가 기가 허한가 조금만 움직여도, 어, 에너, 이거 에너지가 없어. 스태미너가 없으니까, 네. 장어를 좀 잡아봅시다. 여섯 시면은 밤, 밤이라고 쳐주겠지? 한 아홉 시부터는 밤인가? 얘 왜, 어? 펜이 왜 이러고 있어? 비 오는데 왜 비 맞으면서 이러고 있어, 펜이. 세상에, 내 우산이 없어서 미안해. 쥐귀? 자, 경자년, 경자년 기념해서 쥐귀로 바꾸겠습니다.
세상에, 이거 저작권 괜찮나? 괜히 움찔, 움찔하게 하네. 아, 나 맞다. 머리 이발, 이발하러 가야 하는데 머리를 기르고 있거든요? 근데 앞머리만 오지게 길어가지고 우기명머리 됐음. 눈, 눈 가려요. 눈 찔러. 아, 맨날 고민하는 게 머리 어떻게 하지? 이러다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예뻐 보일까? 그 머리빨이란 게 있잖아요. 아, 이거 펌할까? 아, 이거 펌하는 게 낫나? 그냥 놔두는 게 낫나? 이러면서 전에는 투블럭 항상 육 밀리미터 투블럭 치다가 요즘은 그냥 뒷머리만 좀 조금씩 자르고 있는데, 좀 펌, 이쁜 펌 혹시 추천하시나요? 리젠트 컷? 좋은 선백, 아, 저리 가세요. 근데 저 앞머리 까는 게 안 어울려. 이마가 넓어서 앞머리 까는 게 안 어울림. 아니, 레알 간지가 아니라 말도 안 나오네. 관리하는 것도 힘들어요. 아니, 머리카락이 부족한 게 아니라 이마가 넓은 거야. 여러분, 말리는 오징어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. 나, 나 예전에 갑자기 입을 그 뭐, 뭐 먹는다고 입을 크게 벌렸거든요? 근데 뭔가 딱거리는 거야. 여기 <clears throat> 턱 관절이 귀 바로 밑에 있잖아요. 그래서 뭐가 딱거리는 거야, 그 부분에서. 근데 입이 벌어지긴 벌어져. 딱거리고. 그래서 처음에는 아, 뭐야, 이씨, 뭐지? 이러고 그냥 지나갔다가 나중에도 계속 그 소리가 나더라고요. 뭐지, 턱 빠진 건가 해서 병원을 갔어요. 병원을 갔는데 그 턱에 염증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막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껌 많이 씹냐 물어보고, 뭐지? 저 껌 별로 안 좋아한다 이러니까 그러면 뭐 질긴 거 혹시 많이 드세요? 하, 하길래 아, 저 오징어 요즘 많이 먹었는데 그게 문제가 될까요? 했더니 말 끊지 마! 이 암튼 <laughs> 말 끊지 마. 나 말하고 말하셈. 그래, 이거 근데 진짜 그 뼈관절은 한번 나가기 시작하면은 엄청 잘 나간다고, 계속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심해야 한다던데 엄청.